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21장 1절부터 23절까지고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곳에서 살면서 거룩한 백성들로서 어떤 기준과 어떤 방향으로 살아야 되는지 거룩한 백성의 삶의 원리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장 1절부터 9절입니다. 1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2절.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3절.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에 3절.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4절입니다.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5절. 레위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라. 6절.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7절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8절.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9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가나안 땅에 살면서 어느 날 시체를 발견했는데 그를 누가 죽였는지 알지 못할 경우에는 가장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곧 영적 지도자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들이 하지 않았다고 하는 증거를 분명히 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누가 피를 흘렸든지 피 흘린 것을 죄로 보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성읍 중에서 아무도 그를 죽이지 않았다고 하는 증거를 그렇게 보이라고 하는 거죠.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21장 10절부터 17절입니다. 10절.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기심으로 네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11절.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12. 그를 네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13절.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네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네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네 아내가 될 것이요. 14절. 그 후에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맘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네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15절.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16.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17절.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습니다. 10절에서 전쟁에 나가서 싸우고 이겼을 때 전리품으로 혹은 사람을 사로잡은 후에 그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를 사랑해서 아내를 삼고자 할 때는 반드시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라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의 인격을 소중히 여기라는 거죠. 비록 그가 전쟁에서 포로로 잡혀왔지만 그도 인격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인격적 대우를 하는 거죠. 그리고 15절에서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미움을 받고 하나는 사랑을 받았다 하자. 미움을 받는 아내를 통해서 아들을 낳으면 그가 곧 장자라고 말씀하죠.
물론 성경이 한 남자가 두 여인을 아내로 두라는 것을 허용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경우에 아무리 미움을 받는 아내가 낳은 아들일지라도 그가 바로 그의 기력의 시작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장 18절부터 23절입니다. 18절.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19절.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가서 20절입니다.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여 술에 잠긴 자라 하면 21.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22절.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23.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가정에서 일어난 일을 말씀하고 있죠. 어떤 사람에게 아주 패역한 아들이 있거든 그를 장로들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확인한 다음에는 완악하고 패역한 이 자녀를 반드시 쳐 죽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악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은 생명을 사랑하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경외해야 할 하나님의 법에 대한 순종과 질서를 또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어디서나 질서가 있어야 되고요. 또 그 질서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를 잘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여러 가지 삶의 원리와 자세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백성에게는 거룩한 삶을 요구하시죠.
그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이후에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고 복음이 빛이 드러나야 되죠. 그래서 우리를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죠. 우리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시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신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이루기를 원하신 아버지, 우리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주의 영광이 드러나고 복음이 온 땅에 확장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